안녕하세요. 자비원 벼락 대신 도행화입니다. 그간 편안하시는지요? 오늘 이야기는요, 이제 단골이죠. 이게 다 신도라 그러죠. 이제 단골 보고 신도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그러는데, 어떻게 들으면 좀 슬픈 이야기고 어떻게 들으면 참 이게 가슴 아픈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. 할머니 한 분이 참 오랫동안 저하고 이게 왔다 갔다 왕래를 하시면서 지내셨는데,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다 보니까 전화가 왔어요. 며느리한테서요. 전화가 와가지고 할머니가 가셨다는 거죠. 할머니가 가시기 전에 이제 마지막 유언은 나를 불러서 염불을 해주고 천도제를 올려달라고 하라고, 그걸 부탁을 하고 가셨다 하더군요. 그래서 그 전화 받자 말자 이제 일어나가 준비해가지고 이제 그 초상집을 갔죠. 가니까 할머니는 그냥 아직까지 준비가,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되는 상태에서 그냥 이제 뭐 죽은 사람이니까 시체죠, 그죠? 그 할머니가 이렇게 이불 덮어서 눕혀져 있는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이게 며느리고 누구고 이게 모르니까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병풍이고 뭐고 찾아서 이제 병풍을 치고 내가 이제 상을 차려서 이제 제 올릴 준비를 이제 뭐 제가 그 순간에 뭐가 있습니까? 물이라도 한 그릇 떠놓고 이제 촛불 밝혀놓고 이제 염불을 시작을 하는데요. 그 할머니가 그 이제 제를 그 이제 3일장을 치는데 그 3일 동안 염불을 하고 하면서 살았을 전에 나한테 접신이 잠깐 잠깐 돼가지고 당신 살았을 때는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이야기를 쭉 다 하는 거예요. 가슴 아픈 이야기까지. 그 가슴 아픈 이야기가 왜 그 할머니가 한이 돼가 있나 했더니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외동아들이에요. 외동아들이고 딸 둘이 외동아들이 하나인데 그 아들이 30대 나이에 교통사고 나가지고 머리를 다쳤대요. 다쳐가지고 이게 뇌수술을 몇 번을 했어요. 몇 번을 하고는 좀 옳잖은 거죠. 옳잖은데 이 사람이 술만 안 먹으면 그래도 그 지정신에 괜찮은데 술만 먹으면 저 엄마 아버지도 못 알아볼 정도로 이제 또라이가 되는 형국이에요. 행패를 집안에서 막 행패를 부리고 했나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신병원에다가 몇 번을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 마침 그날 할머니 돌아가신 날도 그 아들은 정신병원에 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급하게 누가 연락을 해가지고 좀 있으니까 이제 아들이 들어오더만요. 이 정신병원에 있다고 안 오니까는 이제 정신은 말짱하죠. 일반 사람처럼은 아니지만은. 그래서 이제 그 아들 데리고 그 죄를 이제 3일장을 치고 사모까지 봐주고 이제 그 봐주고 나니까 그 이제 며느리가 돈을 이래 내놓더만요. 그때 돈으로 한 200 한 얼마쯤 몇십만 원 정도 됐을 거예요. 부조 도론돈에서 초상 다 치르고 남은 돈이다 그러면서 돈은 이것밖에 없다 그러면서 49제를 올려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. 할머니하고 내하고 오랫동안 알던 친분이니까 뭐 그까짓 거 못 해주겠냐고. 그래가지고 이제 49제를 하기로 하고 이제 법당에다가 이제 할머니 유폐를 모셔놓고 이제 사숙구제를 올리는데요. 참 귀신하고 한 집에 살 게 아니대요. 와, 미치겠대요. <laughs> 할머니를 죽은 영가를 데리고 있으니까 내가 산 사람이 아니더라고요. 아, 진짜 힘듭디다. 진짜 스님네들 대단합니다. 그 49제 늘 하시는 거 보면은. 그 49제를 올리는데 이제 며느리고 딸이 딸 둘이고 이제 아들은 다시 정신병원으로 들어가고 이제 딸 둘이하고 며느리하고 이제 주마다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와서 그 제를 이제 49제를 올리게 된 거예요. 그런데 한 마지막 주 남겨놓고 이제 아침에 상을 이래 차리면서 이제 말이 오고 갔는데 작은 딸한테 이렇게 쳐다보고 뭔 말 끝에 내가 그랬어요. 아이, 까불지 마라 지랄하고 이제 니도 너무 남자 있으면서 뭐 엉뚱한 소리 하냐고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지 옆에 남자 있는 게 보이느냐고. 아, 보이지 그러면 안 보여. 그럼 벌써부터 있은 거 나도 알아. 아는데도 말 안 했을 뿐이야. 그랬더니 아, 그 며느리가 킥킥킥 거리고 주방에 가서 웃는 거예요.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한마디가 또 나왔죠. 아, 지랄하고 지는 없는 것 이야기하고 앉았네. 또 이 말을 했거든요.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신우 올케 사이에 남자 있는 게 들통이 다 나게 난 거예요. 제가 잘못이죠. 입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때 제가 제 입을 진짜 지박고 싶은 심정이었어요. 사실은. 나중에 지박을 일이 생기거든요. 그랬는데 그날 그 일이 다 밝혀졌어요. 저끼리 다 그러다가 말았어요. 말하고 이제 제를 지나고 또 각자 집에 가고 그 다음 주에 와서 이제 막제를 올렸어요. 막제를까지 올리고 이제 저거 앉아서 이제 할머니 가시는 거 꿈에 선몽 다 받았다 뭐 어쩌다 이야기를 다 듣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를 갖다 이제 천도제를 끝나고 그리고 한 몇 달이 있으니까는 막 그 동생 그 아니지 동생 언니 말고 작은 동생한테서 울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. 왜 전화 왔냐 그러니까 죽었대요. 그 아들이. 어떻게 죽었냐. 이 며느리가 제진하러 올라와서 이 남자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가지고 그게 많이 찔렸던가 봐요. 근데 이 남편을 술만 먹으면은 정신 인사불성이 되니까 이 남편한테 가가지고 그 재진하고 내려가서 이 남편한테 술을 먹였어. 이혼서에 도장을 강제로 받은 거예요. 받고 집 문서에도 이게 도장을 다 받은 거예요. 받고는 이 남편을 갖다가 이게 왜 저 쪽방이라 그러죠. 쪽방. 조그만 쪽방을 하나 얻어서 이 남편을 쫓아낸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신우되는 사람들은 다 떨어지 사니까 그걸 금방은 모르잖아요. 몰랐어요. 그게 모르고 있었는데 한 쫓겨나고 한 두 달 세 달 안 돼가지고 이 술만 먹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 정신이 들어가지고 동생한테 전화를 했더랍니다. 그것도 파출소 가서 순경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아무개가 내 동생인데 거기다 연락을 좀 해달라고. 그래서 연락을 받고 그 오빠 집으로 쫓아갔더니 진짜 쪽방에, 진짜 조그만 쪽방에다가 거기에다가 그 오빠가 처박혀가 있더래요. 술병을 막 난장판이 돼가 있고. 그런데 올케하고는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니까 모르겠다, 나도 모르겠다. 내가 정신 차리고 보니까 여기 있는데 몇 번 가도 만나지도 못하고 집도 못 찾아가고 모르겠다 하더래요. 그래서 그 신우가 그 길로 바로 그 집을 찾아갔어요. 갔더니 지가 그 남자 다 데려다 놓고 그 아들도 나쁜 놈이에요. 그 아들하고 같이 동참이 돼가지고 아빠를, 남편을 쫓아낸 거더라고요. 그 동참이 돼가지고 그 집에 아파트에서 그 남자하고 살고 있더랍니다. 그러니까 이 신우 되는 사람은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. 그러니까 그 신우가 막 화가 나가 빵빵빵빵 뛰고 막 온갖 그것을 다 하다가는 이제 신고를 한 거죠. 신고를 하고는 재판을 걸은 거예요. 재산 분할로. 이혼은 어차피 도장을 찍었으니까 안 된다. 이혼은 막 냅두고라도 그 아파트는 오빠 목은 찾아야 되니까, 세 사람이니까 3등분이라도 가려고 해야 되니까. 그때 그 아버지는 아직까지 살아서 요양원에 계셨거든요. 그러니까 4등분이 되는 거예요. 이게 그거라도 찾으려고 이제 재판을 걸어놨더라고요. 재판을 걸어가 재판이 얼마 몇 달 안 가가지고 이제 그게 끝이 났어요. 끝이 나가지고 그 4등분이 됐어요. 되고 그거는 그 집에서 못 살고 이제 나가고 이렇게 됐는데, 그날 또 이상하게 며칠 동안 연락이 없더래요. 전화번호를 갖다가 베개에다가 환하게 적어주가 한 번씩 괜찮나 하고 전화가 오는데 연락이 없더래요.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오빠 집에 사는 집에 가봤더니 그냥 죽어 있더래요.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고. 그래서 울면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거 오빠가 그러게 죽었다고 거기 전화가 왔는데, 그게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거든요. 왜 아니냐 하면은 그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때 초상 치를 때 그 접신됐을 때 며느리를 보고 손가락을 세 개를 다 끄집어내서 보여주더라고요. 그러면서 3년만 참으라 그러더라고요. 3년만. 3년만 참으면 괜찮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당시에도 그 3년이 뜻을 몰랐던 거죠. 그런데 그거 재 다 꺼내고 내려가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오빠가 죽을 무렵에 3년 조금 놔두고 죽었거든요. 3년 내버려 두고 오빠가 그걸 죽은 거예요. 3년이 얼마 안 남아 죽었는데, 그 여자가 조금만 참았으면은 남편 갖다 버렸다는 이야기도 뭐 어떻게 이 남자 붙어먹어 어떻게 했다는 이야기도 그것도 안 들었을 건데, 그거를 못 참고 이 남편을 갖다 버려가지고 남편은 그 쪽방에서 구석에서 처박혀 죽은 그런 현상이 일어났던 거죠. 그 할머니가 참 진짜 그걸 미리 알고 그것을 손가락을 세 개를 내가지고 보여줬는데, 나도 그 당시에는 그 뜻이 뭔지 몰랐어요. 몰랐고 며느리는 알았는가 모르겠지만 그 3년을 못 참았던 거죠. 3년을 못 참고 재진하고 끝나고 내려가서 지 혼자서 작업을 다 했던 거죠. 남편을 술을 먹고 술을 먹여서 이혼 도장에 도장 찍고 집은 냅두고 쪽방 하나 얻어서 쫓아내버렸던 거죠. 그러고 난 뒤에 남편은 그러고 한 3년째 할머니 가시고 3년도 안 돼가지고 그 쪽방에서 그러고 죽었답니다. 세상은 이런 일도 있습니다. 얼마나 가슴 아프고 슬픈 이야기겠습니까? 그죠? 재밌게 들었나 모르겠네. 재미없는 이야기지만은 재미있게 들어주시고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하여튼 재수받은 소원 성취하세요.